고전시가를 잘하고 싶다면 다음 10작품을 꼭 공부하기를 추천한다. 간동불곡, 송민곡, 사미인곡은 누구나 인정하는 것이지만 가사작품의 백미에 해당하는 작품으로 이 세 작품은 순수한 우리말의 아름다움과 이 어휘의 수려한 문체들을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고유어를 정말 다양하게 써서 이 세 작품을 열심히 공부하면 기본기가 아주 탄탄하게 쌓일 수 있다. 이 누항사 같은 경우에는 앞에 언급했던 세 작품보다 한자어가 많이 쓰여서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누항사를 그 다음에 공부를 해야만 좀 더 어려운 지문들을 공부하지 않더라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진다. 일동장류가, 연행가, 선상타는 종류가 달라서 추천한다. 일동장류가와 연행가는 기행가사에 해당이 되고 만약에 이 작품들을 열심히 공부를 하면 역시 이 낯선 작품을 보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고 만본가는 한자어와 고사가 좀 많이 쓰였다는 점에서 된동어미 하전가는 역시 결이 좀 다르다. 이 규방가사에 해당이 돼서 액자식 구성과 대화식 구성으로 이루어진 것이 특징으로 상당히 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좀 해학적으로 써져 있다는 것이 이 가사의 특징이라고 볼만하다. 여기에 언급한 작품들은 꼭 공부를 해서 수능을 보기 전까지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다.